왕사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앙. 초보 난이도? 초보 난이도로 빠르게 가봅시다. 우리 쉽게 쉽게. 아, 오, 쉣. 여기 이렇게 장비가 있네요. 이거 유령 안 맞춰도 되잖아, 그치? 맵에, 귀여워! <laughs> 이거 맞냐? 잠깐만. 에임이 어떻게 되는 거지? 아니, 너무 귀여워. <laughs> 뭔 소리야, 이거? 야, 잠깐만, 이거. 정황 자시고 이거 초보 난이도니까 손전등 들어야겠네. 아, 저기, 야, 저 창문에서 보고 있다. <laughs> 밖에서 보이고요. 아, 너무 귀엽다. 아니, 진짜 너무 귀엽다. 이거를 피해? 이 자식, 이 자식 무빙이 심상치 않은데? 아니, 소리가 개 귀엽네. 아, 얘 모자 쓰고 있어, 얘는. 아, 이 소리가 너무 귀엽다. 뭐야? 문 열었어, 저 자식. 헉! 아위. 오, 여기도 있었어, 이 자식. 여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너무 많은데, 근데 진짜 약간 징그러운데, 많으니까? 이게 에임이 잘 봐야겠다. 아유, 귀여워. 귀여워. 아우치. 오, 야, 많아. 어우, 야, 많아. 잠깐만. <laughs> 많아, 많아. 많아요, 많아요. 구석구석 잘 봐야겠는데? 근데 여기 차고는 클리어. 과바 올 것 같은데, 슬슬? 너무 많이 켰는데? 아이고. 뭐야, 이거 어디를 약간 정면에서 때려. 어우씨! 아, 선생님, 선생님. 이씨, 이거나 먹어라, 씨. 이거나 먹어라, 씨. <laughs> 이거지! 이래야 됐었는데! 아씨. 억울하네, 좀. 뭐야, 왜 이래, 이거? 왜? 진짜 에임이 어디야? 진짜 인성질하기 딱 좋네. 이게 맞다. 여기도 있다. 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.
약간 왼쪽으로. 아, 그러네요. 약간 왼쪽으로 맞추니까 맞네. 맞네, 맞네. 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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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내가 마벨을 안 갔죠? 아, 일단 이거, 여기도 있었어. 일단 불 좀 끕시다, 이거. 이씨. 과부하가 걸리겠다. 어머. 어머, 쏘리. 야, 거기 어떻게 올라갔냐? <laughs> 이 방엔 없네? 다 돌았는데? 파란 방의 문 뒤편? 여기에도 있다고? 어머, 와. 와. 오케이. 바깥에 더 있으려나? 어디 또 짱 박혀있어, 이거? 현관문 뒤쪽에도 있다고요? 아, 리얼. 아이방 액, 야, 야, 씨, 자식 와보던가. 쏘리, 쏘리. 액자? 애기, 어! 또 어디 있을까? 자식아 나와. 지하에 더 있나? 아! 어우씨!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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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미친. 미친 헌팅이야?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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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! 어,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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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에헤이, 이건 아니지. 에이, 뭐 요괴야? 이렇게 더럽게 안 오네, 그냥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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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그니까 초보자라서 금방 끝나, 젠장. 멀리 나가는데, 이거 생각보다?
야, 그래도 예전보다는 그 발소리 덜 나네. 예전에는 진짜 말발굽 소리였거든요. 당, 당, 당 이러면서. 터벅터벅이 아니라 그냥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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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 이러면서 왔어. 저주 헌팅을 하기에는 원숭이 손이라서 조금 그렇다. 근데 이게 정신력이 낮아서 안 할 수 있는 거지? I wish for sanity. I wish for sanity. I wish for sunlight. <laughs> 그래서 나 했는데 어디로 방을 바꿨을지 모르거든요? 아, 아직 저쪽에 있나 본데? 저기서 문 그거 하는데? 우와, 눈사람이야! 눈사람이야, 눈사람! 우와! 이게 네 피와 살로 만든 거야, 이 자식아, 이 총. 어? <laughs> 컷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개 무섭네. 와. <laughs> 아, 벌 받았네, 진짜 리얼. 리얼 욕이야. <laughs> 아, 어쩐지 아까 못 듣더라고, 오라니까, 첫 번째 헌팅 때. 이 멍청이가. 아, 진짜 깜짝이야. 아, 씨. 놀래라. 자, 이렇게 하면 체크가 되면서 성공이 된 겁니다. 유령 맞추지 않아도 되고요. 뭐 유령방 굳이 찾을 필요 없죠? 이거 내가 봤을 때 눈사람, 이거 초보몬드에서 눈사람 찾아야 돼. 이거 눈사람 찾는 게 너무 힘들어. 그래서 솔로로 하는 것보단 친구들과 함께 4명이서 같이 찾아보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런 거 다.
죽었죠?
아니 진짜 지랄! 이게 뭐야!
눈사람을 다 하면 헌팅을 시작해. 근데 초보자라 금방 끝나죠? 좋아요, 좋아요. 윌로우는 좀 쉽다.
I've got some jobs ready for you.